수육으로 나가는데 국산 1등급 생고기예요. 쭉. 그 앞에 쭉 직진하세요. 직진. 반찬으로 먹는 그런 멸치 있죠? 그런 멸치는 국물이 아무리 많이 나도 나오질 않아요.
벌써 두 개 드릴까?
7번. 다 올라왔나 보다.
진!
자, 가요. 여기 끝에부터 두 개씩 이렇게 봐. 7번에 2개, 8번, 아, 9번에 하나. 7번 2개, 9번 하나. 감사해요. 예, 안녕하세요.
이거 어떤?
2번이라는 거야? 5번이라는 거야? 5번 서비스.
5번.
저희는 1대째 저희 친정엄마가 하시고요. 제가 2대째 지금 36년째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리고 주말에는 보통 한 400그릇에서 500그릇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저거 하나 줄게. 저거다 올려놓아. 이거 한 줄 놓고 물 걸었지.
예.
들기름. 사람들, 경상도, 경북 사람들. 경상도 사람들 이게 배추를 왜 전라도 사람들은 잔치하고 그러면은 뭐부터 해요? 홍어무침 하잖아요. 경상도 이거부터 해요. 예, 안녕하세요.
여자가 가야 된다.
아니 프라이를 해놓고 왜 안 먹어?
냉겨놨구만.
그거 뭐 그거 또 뭐.
요새 정말 요새 종이 안 버리고 종이 없이고 놓고 뭐 다 버리고 나가는 게 근데 그런 문서를
아, 이거 받아.
예.
연세는 많으세요.
하나는 그래서 막내는 그래서 서울
그래서
위암이야? 야, 간호사가 위암 걸리냐?
힘들다 맑은 거 먹을까?
저 상호는 아무 없어.
딸이 없는 진짜. 딸이 하나
저걸 누가 하라고 그러냐?
있어야 되니까
어서오세요.
좋은데 그게
칼국수들이
내가 정신이 왔다 갔다 했네. 못 알아.
어머니가 정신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물론 나이가 있으니까 그런 거야.
아, 월남을 하면 얼마 타지는데?
점심시간에
요 땅 집사님.